안녕하세요. 오늘의 빌딩입니다. 오늘의 빌딩에서 소개해드릴 건물은요, 바로 성수동 이가 삼이팔 다시 육 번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앞에 보시는 건물인데요. 지하 이 층에서부터 팔 층까지 지어진 건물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어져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그 매가는 백삼십억에 진행 중이고요. 토지 평당가로 치면 이억 초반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만실로 운영 중이고요. 보증금 사억에 월세 삼천삼십이만 원 해서 수익률로 따지면 이 점 구 퍼센트 수익률을 내고 있는 건물이고요. 본 건물 앞쪽으로 보면 서울 드림타워가 위치해 있고, 또 옆쪽으로는 그 무신사 신사옥을 또 짓고 있고요. 또 대로변 쪽으로 나가면 아이아이 컴바인드 젠틀몬스터의 사옥이 거의 완공을 바라보고 있는 곳입니다. 본 건물의 대지는 오십사 평인데요. 준공업지답게 굉장히 웅장하고 커 보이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 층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이용 중인데요. 자주식으로 여섯 대 가능합니다. 조금 빽빽하게 된다고 하면 여덟 대 정도까지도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내부도 한번 살펴보시죠. 이 팔 층이고요. 팔 층은 여기가 사무실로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. 한 층에 삼십 평 정도 나오는 건물입니다. 계단을 이렇게 외부로 빼서 지었기 때문에 내부 사무실 공간을 알차게 쓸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으로 보여집니다. 내부를 볼 수 있는 데가 없나? 아, 여기 조금 내부 볼 수도 있겠다. 이렇게 사무실로 쓰고 계십니다. 본 건물이 위치한 곳이 연무장길에서도 이어지고 또 새롭게 들어오는 사옥들이 많기 때문에 이 주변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맛집들도 들어오고 있는 추세고요. 이쪽 골목으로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건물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건물도 첫 번째 건물에서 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제가 아까 골목골목에 상권들이 좀 살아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그 부분을 좀 보면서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건물 주변으로 정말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서 이쪽으로도 굉장히 개발이 많이 빨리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와서 보시면 확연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건물은 첫 번째 건물에서 도보로 한 오 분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요. 좀 가벼운 금액대로 접근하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이, 이 골목도 굉장히 좁은 골목인데 이 양쪽으로 예쁜 아기자기한 카페들과 또 에프앤비 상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영동대로 쪽에서 진입하시는 분들이 또 연무장길로 들어가실 때도 이쪽 골목을 통해서 들어가시고, 또 연무장길에서 구경하고 또 이쪽 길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통행이 생기다 보니까 골목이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저번에 왔을 때까지만 해도 한 이 초반 건물 한 세 개 정도만 공사 중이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이 끝까지 건물들이 많이 공사 중이고 이 다음 블럭에도 연달아 세 건물이 현재 리모델링 중이더라고요. 건물 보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이쪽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쪽 상권도 꼭 한번 오셔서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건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두 번째 건물입니다. 두 번째 건물은요, 성수동 이가 삼이팔 다시 육십일 번지고요. 이 물건은 삼십억에 현재 진행 중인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은 이십 점 팔칠 평이고요. 역시 준공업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현재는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은 일 층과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삼 층과 사 층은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이고요. 오 층은 계단실과 옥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본, 본 건물은 대지는 굉장히 작지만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작다는 느낌이 많이 들지 않고 또 소액대로 성수동 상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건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본 건물은 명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어, 그래서 만약에 매입을 하신다고 하면 용도 변경하신 후에 좀 구조를 개조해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. 본 건물은 실질적으로는 주차 한 대 정도가 가능하고요. 이 옥상에 올라가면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이 성수동 전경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건물입니다. 네, 오늘은 성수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 두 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하나는 백억대고 또 하나는 소액대로 접근할 수 있는 건물 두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건물 외에도 이제 다양한 건물들을 저희가 이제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건물 검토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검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